Car Vista 채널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천이십육 년형 전기 캠퍼 트라이크에 대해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은 이 차량의 사양과 기능, 주행 성능, 시장 출시 정보, 그리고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오토 홀드 기능까지 모두 포함해 안내해드립니다. 이천이십육 전기 캠퍼 트라이크는 전기 구동 시스템과 캠핑 편의성을 결합한 혁신적인 이동 수단으로 도심, 여행, 캠핑을 아우르는 실용성을 갖춘 모델입니다. 전기 캠퍼 트라이크는 세 바퀴 구조를 가진 독특한 설계를 가지고 있으며 전면에 하나의 바퀴, 후면에 두 개의 바퀴가 배치되어 있어 좁은 도로와 복잡한 도심 환경에서도 민첩하고 안정적인 움직임을 보여줍니다. 외관은 슬림하면서도 기능성을 고려해 설계되어 캠핑 여행뿐 아니라 일상 주행에서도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는 디자인입니다. 전면과 후면 엘이디 라이트는 뛰어난 시인성을 제공해 야간 이동 시에도 편안한 주행을 돕습니다. 사양과 기능을 보면 전기 캠퍼 트라이크는 최신 전기 모터와 고성능 배터리가 장착되어 효율적인 주행 성능을 제공합니다. 모터 출력은 약 십오 킬로와트에서 삼십 킬로와트 수준으로 다양한 주행 상황에 적합한 출력을 발휘하며 배터리 용량은 대략 십오 킬로와트시에서 이십오 킬로와트시 범위로 구성됩니다. 이 배터리 구성은 완충 시 약 팔십 킬로미터에서 백오십 킬로미터 이상의 주행이 가능해 출퇴근용, 캠핑용, 자연여행용으로 활용하기에 충분한 거리이며 일부 모델은 빠른 충전 기능도 지원해 충전 시간을 크게 줄여줍니다. 내부 공간은 소형임에도 실용적으로 설계되어 있습니다. 운전석 뒤에는 접이식 테이블과 미니 주방 공간, 수납 공간이 마련되어 있어 야외에서 간단한 요리와 휴식 공간을 편리하게 제공합니다. 일부 트림에서는 간이 침상 공간으로 변환 가능한 구조를 갖추고 있어 일 인 또는 이 인이 숙박 가능한 공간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엘이디 실내 조명과 전원 콘센트는 전자기기 사용과 야간 활동에도 편리함을 더해 줍니다. 이러한 실내 구성은 캠핑과 여행, 도심 생활까지 다양한 상황에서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주행 성능 면에서 전기 캠퍼 트라이크는 전기 모터의 즉각적인 토크 특성을 잘 살려 부드럽고 민첩한 가속 반응을 제공합니다. 최고 속도는 일반적으로 팔십 킬로미터에서 백 킬로미터 수준으로 설정되어 있으며 이는 도심 주행과 캠핑지 이동 모두에서 무리가 없는 성능을 보여줍니다. 회생 제동 시스템이 적용돼 제동 시 일부 에너지를 배터리에 되돌려 효율성을 높이며 브레이크 패드의 마모를 줄여줍니다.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오토 홀드 기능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오토 홀드 기능은 정차할 때 브레이크 페달에서 발을 떼도 차량이 계속 정지 상태를 유지하도록 도와주는 시스템입니다. 이는 신호대기나 교통체증 구간에서 운전자의 피로를 줄여주며 특히 언덕길 출발 시 차량이 뒤로 밀리는 현상을 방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와 함께 작동하는 오토 홀드 기능은 일상 주행에서도 편리함을 크게 높여줍니다.
시장 출시와 관련해 이천이십육 전기 캠퍼 트라이크는 유럽과 미국, 일본 등 전기 이동수단과 캠핑 문화가 활성화된 지역을 중심으로 먼저 공개되고 있으며 한국에서도 아웃도어 활동과 전기 모빌리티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면서 국내 시장 진출 가능성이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아직 정식 출시 일정은 국가별로 다르지만 빠르게 정보가 공개되고 있어 조만간 자세한 소식이 나올 것으로 기대됩니다. 전기 캠퍼 트라이크는 작고 실용적인 크기에도 뛰어난 주행 성능과 편의 기능을 갖추고 있어 캠핑과 여행, 일상 주행 모두 만족스러운 경험을 제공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다양한 자동차 리뷰와 신차 소개를 보고 싶으시다면 Car Vista 채널 구독도 꼭 부탁드립니다.